밖에 봐, 밖에. 왜 그래? 삐?
꾸꾸? 꾸꾸 어디 있어? 꾸꾸 봐봐.
꾸꾸 하? 꾸꾸 안녕. 애기 안녕. 꾸꾸 줄까? 어떻게 줄 거야? 꾸꾸 줄 거야? 어, 꺼내주라고. <laughs> 꾸꾸 줄까? 어, 이따가 줘. 이따가 주세요.
손으로 저렇게 때려.
네. 아이고. 오. <laughs> 오, 꾸꾸도 따라했어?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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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꾸꾸도 하는데? 까꿍, 까꿍 한다.
어, 따라해. 까꿍. 꾸꾸 거기 있지? 까꿍.
꾸꾸가 까꿍 하네.
꾸꾸 어디 있지? 까꿍.
어, 귀여워.
숨바꼭질 그 뭐야? 찾으라고 저기.
어, 귀여워.
나올래?
숨었네.
응. 여기 있네. 까꿍. 나와. 안녕.
어?
헉, 꾸꾸 닮은 새 있어 저기. 먹고 있어. 파랑새 먹고 있어 지금. 응? 파랑새 먹고 있어.
어? 부리 잡고 있어.
<laughs> 계속 쳐다보고 있어.
신기하다.
애기가 재밌게 놀고 있지? <laughs> 우와. 꾸꾸야, 바다 봐봐, 바다. 바다네. 응? 꾸꾸야, 바다네. 바다 보여? 꾸꾸야, 바다 예쁘지? <laughs> 꾸꾸, 바다 봐서 좋아? 오, 좋아. 갈매기 지나갔다, 갈매기. 갈매기 봤어? 못 봤어? 응? 바다 봐서 신나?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 응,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요. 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바다 봐서 기분이 좋아. 어이구, 어이구, 비둘기 춤도 추는 거야? 기분 좋아. 오, 기분 좋아. 목춤이 막 저절로 춰져? 오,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오, 무반주 댄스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바다 너무 예쁘다. 꾸꾸치. <laughs> 맛있어? 많이 먹어. 꾸꾸야, 바다 보면서 먹으니까 더 맛있지? <laughs> 하나 더 줄까? 알았어. 이번에도 옥수수야? 맨날 옥수수만 먹을 거야? 그럴 거야? 많이 먹어. 먹으면서 바다도 한번 봐줬어? 꾸꾸?
<laughs> 다 먹고 산책 갈까? 산책 갈까, 우리? 꾸꾸야, 우리 바다 가까이 보러 갈까? 그럴까? 응, 알았어. 응, 맘마 먹고 산책하자. 알았지? 꾸꾸 산책 갈까? 산책하러 갈까? 그럴까? 어. 산책 갔다 오자. 응, 가자. 이리 와. 가자. 산책 가자. 갔다 오자. 산책 가자. 응? 헉, 깜짝 놀랐어. 꾸꾸야, 파도야, 파도. 파도 치지. 응? 파도. 응? 꾸꾸야. 오, 무슨 소리야? 오, 아이고 깜짝 놀랐어. 꾸꾸야. 집에 갈까? 집에 가고 싶어? 어, 알았어. <laughs> 이제 집에 가자. 알았어. 가자. 가자.